그래서 오늘은 레전드 퍼킹 레실데이입니다.
<laughs>
<laughs>
레전드 퍼킹 내실데이!
자, 슬슬 고비 왔습니다, 여러분. 아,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재밌던 썰 에스카님 풀어주세요.
아,
<laughs>
저요? 아, 내가 그 얘기 했나?
뭐지?
어떤 거죠?
뭐?
특수학교 때 다니던 얘기?
특수학교?
해봐요.
아, 제가 말했듯이 군대를 공익을 갔는데 제가 특수학교,
이게 뭐야?
네.
기독교 학교에서 근무를 했거든요. 선생님들이 막 다 몇십 년씩 다니던 선생님들이야. 아무래도 저는 이제 제가 들어가는 반의 선생님과 그래도 좀 친하겠죠? 거기서 이제 무리들이 있어요. 다른 무리 욕을 맨날 하는 거지. 나 거기서 중간에서 같이 밥 먹고 있으면은. 거기서 막 재밌어. 근데 어쩌다가 한번 또 썰을 들었는데 옛날에 어떤 쌤과 어떤 쌤이 사귀었대.
응.
교감쌤이랑 여자쌤이 있는데 사귀었대. 근데 헤어진 거야.
어.
근데 지금 둘 다 결혼을 했어. 그래서 이제 어떤 날 이제 교감쌤이 그 여자쌤한테 뭐라 했나 봐, 좀.
어.
과거에 그 기억 때문에 뭐라 하는 줄 알고, 어? 아직도 그것 때문에 자기한테 이러냐면서.
헉!
그래서 막 둘이 막 티격태격했던 그런 썰이 또.
이래서 CC를 하면 안 된다니까.
다음 사내연애한 썰 없나요? 본인이 하신 분?
근데 이거 없을 수가 없어.
지금 아닙니다.
<laughs>
<laughs> 예?
아니, 아닙니다.
아, 지금 뭐야?
이게 사내 얘기가 좀 애매하긴 하다. 같은 데에서 돈을 받으면은 사내인가 이게 지금?
같은 데서 돈을
아, 그럼 스카형도 지금 사내연애 판정인가?
아, 예?
그러네.
그러니까 내가 얘기한 건 스카야 스카.
어.
듀단이 말고.
사내연애 판정이래
하...
그러니까 이
미친.
그러니까 사내연애 아니면 그냥 만나는 거야, 뭐야?
하...
근데 시작은 사내로 하지 않았나?
하하하하.
아하.
하하.
근데 정의를 내릴 만해. 이거 개인 사업자잖아, 우리가 지금. 파트너 BJ끼리 하면 사내고,
아, 사내끼리.
사내가 아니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개인 사업자라 사내가 아닌 듯?
아.
그래도 약간 사실적으로는
근데 그 같은 소속에서 시작을 한 거면 <laughs>
같은 플랫폼이니까 이게.
그러면 에스카는 사내연애 중이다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은 만약에 이게 사내 연애를 좀 하고 있다가 헤어지면 서로 어색해지긴 하잖아.
사내연 하면 안 되는데. 아, 씨, 큰일 났네. 근데 그거 누구도 할 듯?
누구지? 아, 근데 사내연애는 하면 안 되는데.
아, 근데 뭐 케바케긴 해.
CC로 두 번이나 망해본 경험이 있어가지고.
아!
아! 제인이 갑자기 내일 그 방접이 그 공지 올리면 어떡해?
아, 미친!
아!
갑자기 방접이라.
방접이라니!
방접 제조기였음?
이럴 수가.
<laughs> 아직 방접시킨 사람 없어.
사내 연애도 사내 연애고 막 사업 같은 거 이런 거를 커플끼리 하면 절대 안 된다고 하더라. 스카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교감은 선생을 혼낸 건데 그런 사이 가지고 화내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응. 아.
이제 듀단이가 이제 제이씨 방송을 보고 이제 방송 훈수를 한다거나 아니 너가 방송을 좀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거 얘기하면은 이제 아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너가 뭔데?
아. 근데 님들 진짜 뭐 데이트하는 거예요?
데이트는 아니고 그래도 밥은 한번 먹어야죠.
방송 키고 먹어요?
그걸 데이트라고 하는데?
맞지.
그걸
비방에서 먹어요?
예?
근데 그걸 요즘에 데이트라고 해, 그 말을.
데이트라고 하지 않나.
아, 그럼 밥 한 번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데이트를 왜
전 코뚱잉이랑도 밥 먹기로 했는데 이건 데이트 아니잖아요.
어머.
잠깐만, 이건 좀 문제가 되겠는데?
어?
이 상태에서 지금 현 상태에서 코뚱이랑 왜 만나요?
아, 근데 뚱잉이는 여자친구 있어요.
어장관리 하는 거예요? 아, 예?
근데
그럴 수도 있.
예?
남녀 사이에 여친 있다 해도 1대1로 밥 먹는 거 흠.
방송 없이 1대1로 밥 먹는다고요?
그냥 가볍게 먹는 거죠.
똥이야?
이러저러한 얘기하면서.
왜요?
그냥요.
나는 남녀 간의 친구는 없다고
자, 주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주제
네, 주제
생각하구나.
나왔다.
나왔습니다.
아, 주제 나왔.
내가 만약에 남친이다, 여친이다.
응.
나는 좀 방송 없이는 좀
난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헉, 진짜?
뭐 친구라서 밥 먹을게 이런 거 절대 안 돼. 왜 둘이서 밥을 먹어? 나랑 먹어, 나랑.
그치.
걔랑 무슨 얘기 그렇게 재밌어. 그럼 걔랑 살아 그러면.
<laughs> 아, 말을 왜 이렇게 화났지?
아.
말을 왜 이렇게 화났지?
나도 처음에 여자친구 사귈 때 일반인이었잖아. 근데 이제 난 회식 자리 가는 거조차 스코프제였음.
응.
근데 생각해보면 일리 있는 스코프임. 만약에 내 여친이 회사에서 끝나고 회식 자리가, 근데 그 자리에 나이대에 동등한 사람들이 난 혼성이 비율 섞여있어. 그러면 난 존나 불안할 것 같은데? 일단 시간이 남는데 다른 사람이랑 뭘 한다?
응.
그거부터가 일단 마이너스 요소임.
헉, <gasps> 아, 진짜?
근데 듀단이는 아직 사귀는 거 아니니까 뭐 마음껏 해.
근데 아직 아니니까 솔로야.
데이씨 근데 조금 서둘러야겠어.
어.
아, 미친!
데이씨 보고 계시면은 조금 서둘러주세요. 이거 도망갑니다.
<laughs>
물고기가 그물에 구멍 났어요.
<laughs>
아, 마왕루야, 씨.
왜?
서두르라는 건 개웃기네.
아 나는 근데 진짜 나는 안 될 것 같아. 못 참아.
나는 연애 경험 하나도 없다면서.
아까 엄청 화내던데?
너 솔로 구라지 그거.
왜 또 이러시나. 없다니까.
아까 엄청 화내던데?
없습니다. 듀단이는 만약에 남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가 여사친이랑 단둘이 밥 먹는다 그러면은 그냥 오케이 할 거야?
그 친구가 누구냐에 따라서?
동네 친구래 그냥.
막 오래됐어?
근데 이뻐.
아, 이뻐? 어, 그럼 좀 약간 생각해볼 듯?
<laughs> 예?
<laughs> 근데 서로 존나 친해. 막 오래된 사람이야.
그건 싫어.
그럼 듀단 누나 콧등이는 안 친해?
그러게. <laughs> 차라리 비즈니스라고 해.
<laughs>
컨텐츠 한다고 해. 무적이야.
난 싫다고 하면 안 만날 것 같아.
근데
수용이 되는구나.
응.
그래, 그런 게 중요한 거야.
네, 또 사람마다 다른 게 그거를 마음속에 스택 쌓아두는 사람도 있어.
응.
골치 아프다.
다녀와 다녀와 하지만 마음속에는 칼을 품어버리는. 두고 봐. 나도 씨 양양 해변 갈 거야. 막 이래가지고.
이게 <laughs>
<laughs>
양양까지 가요?
그럼 너흰 남사친 여사친 된다고 생각해?
수희씨 말한다.
남사친 여사친 된다 생각해.
남사친 여사친 된다 생각해. 와, 어려운 얘기를.
아,
근데 있잖아, 그런 거는 돼도 그 상대 여사친, 남사친들이 선을 잘 지켜야 줘야 됨.
누가 응.
아, 여사친도 못생기면 싹 가능이지.
아니야!
<laughs>
그것도 아닌 것 같아. 외모가
근데
아, 근데 이쁘고 안 이쁘고 크긴 해.
결정하진 않아. 그래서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된다는 없어. 찬성파. 남사친 여사친 가능하다 충분히.
난 그냥 여자친구 있으면 여자친구 제외 나머지 다른 걸로 보는데.
난 있는 건 인정. 근데 뭔가 만나서 막 밥 먹고 이런 건 좀 싫어.
그럼 나 이런 건 어때 여러분?
어떤 거?
자, 그렇게 안부 인사하고 막 카톡을 해요. 나랑은 이제 하루에 한 40개 정도 보내 왔다 갔다 하거든. 근데 그 사람이랑은 한 100개, 150개를 하고 있어 막 하루에.
맨날 한다고?
에이, 안 되지 그거.
그것도 안
에이.
100개?
되지. <laughs>
아니, 안 되지 그거는.
절대 안 돼.
카톡의 비율은 여자친구 우선으로 둬야지.
맞지.
그치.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니까.
그거는 정상이야.
그래, 난 정상인이야.
너 당했지?
에?
그니까.
고민 상담한 적 있어가지고.
아.
실제로 그런 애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취미가 예를 들어서 뭐 이전에 했던 취미가 그 남사친 여사친이랑 너무 잘 맞은 거임.
음.
음.
근데 그 취미를 현 남친이랑 여친이 공감을 못하는 그건 그거야.
아,
뭔가 그 사이에 끼는 느낌 들겠다.
그치.
제가 자극적인 주제 한번 말해도 돼요?
네.
네.
뭔데요?
네.
혹시 헤어진 분들 헤어지자고 할 때 무슨 멘트 쳤어요?
네?
아, 예?
어, 어.
아.
아, 저는
모른가? 네.
네.
대학교 때 진짜 엄청 소심했거든요.
네.
지금보다 더 더 더 더 더 더 소심?
네.
그래서 제가 좋아했던 사람한테 차였어요.
왜?
네.
표현을 못 해가지고 싫어하는 줄 알고.
아.
아, 그거 모르는 사람들 은근 많을 듯?
차였답니다.
표현 안 해주면 뭔가 얘가 날 안 좋아하네 이런 느낌 들어가지고.
음. 제일 좋아했는데 제일 표현을 못했습니다.
아, 사귀던 와중에?
예.
너가 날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아이고야.
미안해. 우리 헤어지자 이랬구나.
예. 심지어 잡지도 못했어요.
그때 해야지. 그때 와락 안겨가지고
소심해가지고.
네.
키갈 해야지.
아, 예?
<laughs>
키가 예?
아니,
난 너가 제일 좋아.
마루씨 연애 안 해보셨다면서.
<laughs> 키카를 한다고요?
아니 그냥 느낌상.
아니, 연애 안 하신 거 맞죠?
아니,
네, 아유 상상이죠 상상.
거침없으시네.
아, 근데 듀단이가 엄청 쑥스러워하는구나.
음.
나 소개팅 때도 살짝 느끼긴 했어.
<laughs> 이게 많이 나아진 거야.
맞아, 맞아.
옛날엔 더 심했어.
진짜.
상상 초월이야 그냥.
아니 근데 그거 암?
뭐?
대휘 형이 나랑 에스카 피해자인 거?
왜?
엄청 힘들었대. 그때 한 6연송인가 뺏겨가지고 성태도 참다 참다 못해가지고 막 이 새끼야 그걸 한 번을 못하냐 한 번을.
아니, 성대모사 왜 이렇게 잘함?
그래도 이제는 괜찮겠다. 그 욕먹어도 이제 챙겨줄 멘탈 케어 수호자가 있어.
예?
캬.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있지.
맞네.
삼겹살 구워주는 여자.
야, 마왕루야!
<laughs>
네.
저 리스크가 아니라 멘탈 리스크네.
아, 얄미워.
와, 그럼 주겹살 평생 무료 이용권 아니야?
아, 미친.
와, 개부럽다 근데 그거는 진짜.
그니까, 야.
개부럽지. 돈 주고도 못 사.
아,
아, 열받아.
어! 그게 마지막 히든이구나.
아씨.
해위가 찾은 마지막 히든. 찾았다 내 히든.
와. <laughs> 그 노래 있지 않음?
있어 있어.
찾았다네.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미친.
찾았다, 내 사랑.
아, 웃겨.
아, 들어야겠다.
어질어질하네, 이거 어질어질해.
아.
아.
조심하지.